비행기 타러 왔고 지금 한 2, 30분 남아서 <laughs> 뽀로로 게이트 근처에 있는데 놀고 있습니다. 힘을 빼거라. 가서 자보자. 비행기는 오늘 완전 만석이라고 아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시우를 안고 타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지만 5시간이지만 힘을 내서 가봐야죠 뭐. 아니야, 거긴 나가면 안 돼. 뭐가 있어? 바닥에? 뛰어, 뛰어, 뛰어. 아무튼 잘 도착해 보겠습니다. 다낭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짜자잔. 여기가 맞아.
잘 넣어.
시우.
아, 브이로그.
시우가 잠깐 깨서 총 다 합해서 한 30분 정도 찡얼거렸지만 화장실 뒷좌석으로 가서 잘 했습니다.
아씨, 양주도
양주 왜 계속 살려고 그래?
아, 됐어. 아, 소주 살게.
사지 마. 아무튼 잘 왔습니다. 그랩 타고 갈 거예요.
그냥 엄마 카메라 한번 봐줘.
시우 엄마 카메라 한번 봐줘.
예, 예.
<laughs> 얼굴 띵띵 부어.
아, 근데. 베트남, 다낭.
그랩 타고 가고 있습니다. 그냥 픽업차를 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그랩 잘 돼 있다고 해서 불러서 그 초록색 파라솔 밑에서 자동차 번호판 확인하고 탔습니다. 시우는 엄청 신기해하는 중. 자다 깨가지고 어리둥절. 0.5박 하는 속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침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9시 반까지인데 지금 9시 10분에 겨우 일어나서 간단하게 한 접시라도 시우 먹이려고 나왔습니다. 시우, 아빠가 맘마 가지러 갔지? 뭐 먹을까? 그래도 확실히 나트랑 갔을 때 한 13개월 때 이때보다는 지금이 훨씬 관찰하는 게 많아진 것 같긴 해요. 시우야, 뭐 봐? 밖에 빠방이 보는 중. 한 시장에서 쇼핑을 4봉지나 하고 지금 여기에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생맥주잔. 시우는 망고 스무디 시켰어요. 아기 의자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쉬지 않고 노는 중. 시우야, 뭐해? 시우 망고 스무디를 시켜줬는데 내 소중한 망고 스무디 하면서 맛있어? Hello. 푸라마리조트에 왔습니다. 진짜 좋아요. 우와, 뭐야, 이게 뭐야, 시우야? 이게 뭐야? Oh my god. 아니, 아니야, 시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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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만지면 안 돼. 아니, 시설도, 엄마! 시설도 진짜 좋고. 아직 다 보지도 않았지만, 바다도 엄청 예쁘고. 시우야! 너무 좋다. 돈 잘 썼다. <laughs> 돈이 다 만든 거야, 이게. 우와, 좋아? 물 시원해? 따뜻하지, 저건. 라군풀로 가야겠다. 지금 인피니트는 되게 덥겠다. 요거 바로 수영장이야, 저기. 사람들 수영하는 거 보여? 바다와 이 항아리 사이? 저기가 원래 메인 풀.
뭐래 아까 직원이?
기다리래. 체크인 해준다고 앉아서. 저희 체크인을 하고 들어왔습니다. 라군풀 가까이 있는 룸으로 배정받았고, 여기에 있는 것들은 무료래요. 그리고 화장실 가기 전에 옷장이나 캐리어를 둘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여분 이불하고 금고, 그다음에 다리미 있고 옷걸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지나갔지만 냉장고는 여기 문이 따로 있어요.
화장실은 어메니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핸드랑 나머지 뭐 다 있는 것 같고요. 화장실, 샤워실. 욕조 없는 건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가운도 있고 여기서 바로 보입니다. 바깥이. <laughs> 맨몸의 황시우. 그리고 오겠지.
왜 안 와?
애기가 있어서 그런가 인형이 하나 있고 TV는 좀 작긴 한데 이게 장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바깥 view. 바깥에는 라군풀이 아주 살짝 보이는. 어떻게 여는 것이야 근데? 아까 알려주셨는데. 됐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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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기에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벌써 시우가 물에 들어가서 젖었어요. 라군풀이 여기 살짝 풀숲으로 보입니다. 지금 짐만 오면 빨리 후딱 가려고 하는데 짐이 안 와요. 기다리고 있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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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수영하러 가봐야겠어요. 지금 수영장에 나와서 놀고 있습니다. 풍경이 어마무시해요. 라군풀에 왔어요. 자리 잡아가지고. 우리 시우는? 왜? 지금 옆에 놀고 있던 누나가 잠깐 수박 공을 빌려줬었는데 누나가 다시 가져갔더니 마치 자기 거 뺏긴 듯이 아주 그냥 네 거 아니거든? 시우 거 아니잖아. 시우 거 유니콘 있잖아 저기. 저거 시우 거잖아 유니콘 저거. 저게 시우 거잖아. 처음에는 무섭다고 막 울더니 잘 놀고 있어요. 맥주에
88,000동이면 얼마야?
4,400원 아니야?
비싼 거야.
아닌데.
그치? 10만 동이 2,500원 아니야? 10만 동이 5,000원이야. 4,400원은 맞네.
하나에?
어. 개 비싼 거지?
맥주 하나에 4,400원이라고?
어.
미친 거 아니야?
88,000.
아무리 그래도 두 개에 88,000원 아닐까?
하나.
안 먹을래.
먹을라 먹어.
너무 비싸요!
어제 내일 먹을 거 아니야.
어이? 목시장에 왔습니다. 선풍기 옆에 앉아서 완전 시원하게. 에어컨보다는 밖에가 분위기가 좋아서 저희는 좀 더위를 잘 참는 편이기 때문에. 뭐야? 땅콩을 또 줘? 물? 물이야? 매워? 매워? 시우 매워?
뭐 먹어? 엄마 물 시켜. 이거를 애기들이 되게 잘 먹는다고 해서 하나 시켜봤는데 한두 입 먹긴 먹었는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 응. 냠냠. 뭐 하는 거야? 엄마 먹어? 짠 되게 많이 하네. 그게 뭐 하는 거야? 선짜야 시장에 왔습니다. 근데 사람이 진짜 너무 많아요. 미친듯이. 터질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크다. 와, 진짜 크다. 나트랑의 야시장과는 비교 자체가 불가인데? 사이즈가? 진짜 엄청 큰데? 이게 앉아서 먹는 데도 있고. 이게 앉아서 먹는 데. 아, 진짜 많다. 한국어 안내가 나오네. 아. 시우는 빠방이를 하나 샀습니다. 얼마, 7,000원 줬나? 우리나라 돈 7,000원 줬는데, 자동으로 배터리 공짜로 넣어주고, 그 전화를 누르면 알아서 로보트가 돼요. 근데 문제는, 지금 시우가 힘으로 로보트를 만들어가지고 이미 많이 좀 아작 난 것 같은데, 아무튼간, 네, 7,000원의 행복이었습니다.
아, 여기까지.
근데 진짜 크다. 애기 옷들도 많이 팔고, 저희가 여행 올 때 충전기를 안 들고 온 거예요. <laughs> 그래서 계속 충전기를 살 데가 없어가지고 계속 지금 20% 막 17%로 간간히 좀 입고 있었는데 여기 딱 팔더라고요. 싸게. 그래서 잘 건져가지고 충전기 오늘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가방? 나 필요 없어. 가방 안 매. 과연.
수아.
<laughs>
아씨.
엄청 못하는데? 집중해. 정신 차려. 왜?
나 왜 이렇게 못하냐?
진짜 개 못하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안 되죠.
아니 근데 야, 그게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약간 그 깃발 어?
와.
어?
돌아 나온다고?
두 개, 두 개.
2, 3? 몰라.
두 개,
Thank you.
아, 나 미안하다, 지금.
시우가 던져. 필요 없대. 그건 필요 없대.
안 돼, 안 돼. 힘으로 하면 안 돼.
빠방이 어때? 살짝 놔야지. 지켜봐줘야 돼.
우와.
변신하는 거 지켜봐줘. 우와. 대박이야. 다시 이제 변신하자 또. 예. 다시 빠방이로 변신.
우와. 나가! 야, 아빠.
<laughs>
우와. 우와, 여기다!
어디 갔어? 와, 근데 이거 근데 진짜 로봇 청소기처럼 방향 전환을 잘하네.
야, 뭐.
그 빠방이는 시우야 변신 못해. 그래도 내 소중한 빠방이야? 변신했다. 로봇, 로봇, 로봇. 우와, 대박인데? 7,500원 살만한데?
멋있다.
다낭 셋째 날 아침에 조식 먹고 물 안 뜨거워?
적당한데?
라군풀에서 놀다가 지금 라군풀에 베드가 다 꽉 차가지고
이 벌레랑 나무.
라군은 또 나뭇잎이 엄청 떨어지고 벌레도 많아가지고 지금 좀 한가할까 싶어서 바다도 볼 겸 메인 풀에 왔는데 <laughs> 아빠 뛰어들어갔어. 봤어? 바다 너무 예쁘고 베드도 엄청 많이 남아있고 여기 좀 낮은 풀이고 저희가 좀 깊대요.
야!
아빠 들어간다! <laughs> 열심히 놀고 있습니다. 오늘은 계속 놀다가 점심에 한시장에서 어제 산 옷이 사이즈가 안 입어봤더니 작아가지고 그거 교환하러 한시장 잠깐 갔다가 와야 되고, 점심은 좀 조식을 많이 먹어 좀 건너뛰고 저녁을 좀 일찍 맛있는 걸 먹을까 고민 중인데 목시장 말고 또 갈 데가 어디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가고 싶은 데가 없어가지고. 아무튼간 시운 과자 먹고 있어요. 맛있어?
잘 놀고 있습니다. 저 아버지 또 메뉴 보시네 또. 저게 뭐야, 시우야? 갑자기 도마뱀이. 이건 좀 너무 큰 거 아니야? 오빠 이거 봐, 도마뱀 엄청 커. 이거 요거. 저 밑에 보여? 갔어, 시우야, 갔어, 갔어. 와, 우리 집으로 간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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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밑으로 들어왔다. 됐다, 됐다. 아! 지인분이 부탁한 약을 한가득 사고 미케비치에 왔습니다. 여기서 도보로 그냥 걸어가려고요. 오늘 내일 마지막. 오늘은 리조트에서 자는 마지막이니까. 사람 진짜 많다. 엄청 많다. 푸라마가 그래도 이런 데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라서 오길 잘한 것 같긴 해요. 뭔가 에? 해양 스포츠도 많이 하네요. 모래는 걷기 힘들다. 시우는 한시장에서 샌들을 샀어요. 크록스를 나트랑 갔을 때 샀던 게 있었는데 그게 맞을 줄 알고 갖고 왔는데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샌들을 하나 샀습니다. 아디다스 비츠가 붙어있는 샌들이에요. 가자, 시우야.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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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아이, 좋아, 좋아, 좋아. 과감한 등 패션. 모래 좋아? 탈탈 털어, 탈탈 털어. 박수 쳐, 박수. 박수 치면 떨어지잖아. 박수 쳐, 박수. 박수 치면 떨어져. <laughs> 아빠 어디 갔어? 찾았어? 응, 가자. 뛰어! 달려! 오잉? 안 가? 뒤로 가? 아빠한테 가. 아빠 오라는데 아빠 저기 있잖아. 네, 잠시. 안 간다더니 바로 물에 들어갔어요. 가자! <laughs> 좋아? 바지 다 젖겠다.
대박이다. 뭐야? 여기서 그냥 출발해버리네. 가자! 엄마 있어, 여기. 시우, 엄마 여기 있어. 저분은 아빠야. 엄마가 아니라. <laughs> 쫄보. 겁쟁이. 너무 좋네요. 어두워서 노을은 안 보일 듯. 아, 살짝 보이나?
아, 7시야, 지금?
저녁 먹고 미캐비치 근처, 미케비치 근처가 아니구나. 미케비치에 있는 파라다이스 펍에 왔습니다. 시우는 모래 삼매경. 여행 중에 물놀이랑 모래놀이가 제일 신나 보여요. 방수 케이스를 안 들고 와가지고 물에서 노는 걸 하나도 못 찍었는데 그래도 진짜 엄청 신나게 놀았어요. 오늘도 2시간 풀로 놀고 기절하셨어요. 타월을 시켰는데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15,000원? 그냥 바다 구경하면서 내일은 공항 가야 돼서.
파스타 먹을래?
파스타? 아니.
먹기 전에 먹지, 절대 먹지 마.
시우야. <laughs> 오늘 놀면은 집에 가는 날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 조식 먹으러 왔고요. 오이? 예, 시우는 바나나를 먹고 있습니다. 무슨 라면이야 이건?
맛있나?
<laughs> 어제도 그거였어?
아니, 어제도 이건 숟가락.
아, 그래?
원래 숟가락 없지?
어제 저 불닭볶음면도 먹었거든요. 그 라면 있는데 젓가락 있어. 내가 가져올게. 시우 좀 봐. 대략적으로. 시우 바나나. 시리얼도 있고 여기 인도 커리 같은 건 난도 있고.
라면 먹을까? 계란? 뭔가 종류는 되게 많아요. 근데 어제랑 그렇게 다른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많이 있습니다. 빵도 많고. 일단 먹어볼게요. 우와! 지금 키즈, 뭐라 해야 돼. 키즈에게 제공되는 놀이터에 왔습니다. 이게 위랑 연결돼 있어요. 위층이랑. 여기 볼만 있고. 너무 덥다. 너무 더웠다. 진짜 죽을 뻔했다. 위에 올라가 서 있어야 시원한 거 아니야? <laughs> 시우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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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재밌어? 재밌게 놀아. 우리 이제 저희 3시에 그 다낭고스트에서 호이안 가는 렌트를 해놔가지고 지금 체크아웃하고 시간 보내고 있고, 호이안 갔다가 거기서 저녁까지 먹고 놀다가 다낭 공항에서 내리는 걸로 예약했습니다. 윙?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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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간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위층 시설은 골프장 위층이에요. 수족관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장난감도 많고 빈백도 있는 거 보니까 좀 엄마 아빠 쉬라고 해놓은 듯? 에어컨이 아주 좋네요. 그중에 최고는 에어컨. 신나게 마트 장보기 중.